저는 중동 모래사막 건설 현장에서 노동을 한 사람입니다. 신의와 약속을 중시하는 아랍인들의 문화를 어느 누구보다도 잘 합니다. 그 우병우 증인 자세 바르게 하시고 위원들의 신문 내용에 성의 있게 답변하세요.
유의하겠습니다.
민정수석실에 뭐 회의 장소 회의하러 왔어요? 자세 바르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답변하세요.
자유한국당!
네, 스튜디오에 오랜만에 띵동이라는 벨이 울렸는데요. 예. 자, 지금 영상을 통해 시청자 여러분 만나보셨지만 김성태 한국당 원내대표를 저희가 모시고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뭐 악수 한번 하시죠. 예.
그래서 악수 한번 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여기 다 잘생긴 분들만 앉아있고.
자, 대표님이 제일 잘생기셨어요.
아, 아닙니다.
<laughs> 자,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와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대표님 요즘에 어떻습니까? 제가 어제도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대표님이 계속 실시간 검색어에도 올라가 있으시고 막 그러던데 새해부터 이렇게 국민들의 관심을 한껏 받고 계신 것 같아요.
뭐 한 이틀 뭐 이렇게 뭐 상위권에 이렇게 랭킹하고 있더만요.
예.
랭크하고 있는데 이게 뭐 아무래도 관심이겠죠. 또 어, 어려운 또 그런 토론 현장에서 어, 또 어렵게 방송을 잘 마치니까 관심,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예. <laughs> 모 방송에서 신년 토론회에 참석하셨었죠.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보면은 어, 김성태 원내대표를 저희가 뭐 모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특히 김성태 원내대표가 요즘에 집중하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목소리 듣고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종석 실장은 국민들 앞에 이실직고해야 합니다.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는 국민적 의혹을 손바닥으로 가리려 해서는 안 됩니다. UAE 원전 게이트를 숨기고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청와대 문서가 지금 파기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박수가 이러지 마시고 임종석 실장을 이런 시간에 여기다 불러주세요. 왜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겠다는데 이렇게 방해하는 거예요? 이런 행동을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지시한 거예요? 빨리 방해하지 마시고 자리에 앉으시라고.
총체적인 국정난맥, 온 국민이 불안하다.
임종석 UAE 원전 게이트 국정조사 실시하라!
네. 근데 어, 대표님 어떻습니까? 지금 대표님께서 계속 그저 강조하고 계신 게 이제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의 유에이행 논란과 관련해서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임 실장의 UAE 방문 이유는 그 지금 김 대표께서는 뭐라고 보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이천구 년도에 이십일조 원 규모의 UAE 원전 수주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랬죠.
어, 그리고 그게 잘 진행되어 와서 작년, 그러니까 재작년 이천십육 년도 가을에는 박근혜 정부 시절인데 무려 오십사조 원 규모나 되는 이 바라카 원전의 육십 년 운영권을, 사업 운영권을 어, 대한민국이 수주를 했어요.
예. 예. 수주를 했죠. 예.
음.
이 육십 조, 육십 년 동안이면 대단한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아무 일 없이 아랍에미리트 원전은 잘 진행되고 있었는데 작년 오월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부터 이게 뭔가 사단이 일어난 겁니다.
예, 예.
그 사단이 일어나서 양국 간의 외교적인 문제도 심각하게 발생됐고 또 우리 국익적인 측면에서도 사실상 이 중동 건설의 중동 경제의 중심이 유에이입니다.
네. 어, 예.
이 중동 외교는 어찌 보면은 전체 중동 외교의 바로미터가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이 중, 유에이가 가장 친한 중동 국가입니다.
음.
예.
네.
그런 나라에서 어느 날 한국에 대한 신뢰에 심각한 어, 위기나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쉽게 말하면 대통령이 와서 사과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책임질 만한 사람이 오든지 안 그러면 내가 오겠다.
예. 예. 어.
음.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대표님, 그러면 그렇게 UAE 정부의 심기를 불편하게 한 게 지금 문재인 정부 때문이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죠. 그건 너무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UAE 정부를 상대로?
자, 그 문제가 이제 이 퍼즐의 마지막인데
예. 예.
음.
지금 이제 요 근래 어, 사실상 이 청와대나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는 이 UAE 원전 수주와 함께 어, 유에이와 이런 갈등 위기설의 문제가 뭔지 이걸 이제 우회적으로 이렇게 흘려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이제 어, 엠비가 원전 수주 대가로 이렇게 군사협력 협정을 맺었다.
예.
이게 이제 우리 정부가 특히 이 문재인 정부가 이걸 수용하고 이걸 앞으로 진행시키기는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었다.
아.
이걸 축소 조정하려고 그러다가 결론은 이 큰 문제가 야기되었다.
예. 음.
이렇게 몰고 가는 거예요.
예, 예.
네.
그 구체적인 내용을, 그게 외교 군사 기밀 내용을 정의당 김종대 의원 입에서 막 쏟아져 나.
예.
저는 놀랐어요.
예.
저는 제일 야당의 지금 현재 원내 사령탑인 원내 대표인 나도, 이 문제를 처음 제기한 나도 그래도 국가 간의 신뢰나 또 외교 문제, 국익 문제 때문에 정말 이 디테일한 이야기를 하지를 못하는데, 되려 정의당의 그 김종대 의원은 어떻게 보면 우리 군사 외교 기밀 사항을 이 사람들 입에 술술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음. 김종대 의원이요? 예. 예. 음.
뭔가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나올 이야기 아닌 거죠.
예. 그 협력이라는 게 청와대와 그러면 지금 정의당과의 협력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민주당에는 백이십여 명의 아주 기라성 같은 의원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청와대가 어떤 청와대입니까? 조그만한 의혹이나 잘못이 있어도 이렇게 수집해가지고 까발리는 데는 정말 제일 가는 사람들이에요.
예.
음.
박근혜 정권의 흔히 말하는 청와대 캐비넷 문건이라는 것도 그 박근혜 정부 때 청와대 근무한 사람이 청와대 캐비넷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나왔다는데 이분들이 그 많은 캐비넷 문건을 발견하고 바로바로 터뜨려 줬지 않습니까?
예. 음. 네, 네.
그런 사람들인데 왜 임종석 실장이 청와대 특사를 가서 정말 전임 정권에서 잘못한 것을 수습하고 잘한 일이면은 이분들이 얼마나 자랑스럽게 국민들에게 자기네들 홍보하겠습니까?
어. 예. 예. 음. 예, 예.
그렇지 않은 사안을 되려 그렇게 만들려고 하니까 힘도 들고 이 말이 앞뒤가 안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임종석 실장이
이게 뭡니까, 대표님?
어.
예.
UAE 특사를 가면서 무려 여섯 차례 말을 바꾼 내용이에요.
음.
아, 저희도 이 그래픽을 하나
예.
처음에는 이게 파병부대 격려차 갔다 그랬다가 두 번째는 양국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겠다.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네.
세 번째는 박근혜 정부에서 뭔가 소원해져서 이걸 관계 복원하기 위해서 갔다. 네 번째는 대통령 친서를 유에이에 전달하기 위해서 갔다.
음.
다섯 번째는 뭐 이
네.
뭡니까? 독대 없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최태원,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하고 독대 없었다 그랬잖아요.
여러 번 바뀌었다 이런 거죠. 예, 예, 예. 네.
근데 결국 나중에 임종석 실장이 청와대가 아닌 밖에서 만났다는 것을 사실 인정했죠.
외부에서. 예. 음.
결국은 돌고 돌아서 이게 마지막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청와대 입장은 맨 처음 브리핑, 브리핑한 내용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예.
그대로다.
알겠습니다.
네, 근데 대표님 그때 지난번에 청와대에서 이거 이 원전 게이트 좀 의혹 숨기려고 문서 파기하고 있다는 제보 받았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음.
좀 추가로 내용이 된 확인된 게 있나요?
제가 그런 주, 그 주장을 했는데 청와대가 아니라고 저한테 강력하게 반발하지 않았죠.
음.
음.
여러분들 얼른 들어.
청와대가 그거 부분에 대해서 뭐 딱히 반응을 예.
언급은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예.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문재인 정권이 과거 우리가 군주 시대에도 역사는 기록되어집니다.
예.
그리고 행정한 행위는 다 근거가 남는 것이죠.
음.
그래서 문서기록 보존소에 보관이 되는 건데 음. 지금 대한민국 청와대는 특히 임종석 UAE 특사, UAE 이런 원전 수주에 따른 이런 여러 가지 문제 제기되고 난 이후에 아무런 아마
예.
음.
문서 하나 남기지 않을 겁니다.
음. 근데 이제 대표님, 이 문서 파기는 굉장히 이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죠? 만약에 청와대가 지금 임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뭔가 본인들에게 불리한 문건을 파기하고 있다라면 이건 굉장히 엄청난 중차대한 문제인데, 대표님이 어떤 진짜 정확한 근거와 제보를 갖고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뭐 정치 공세 차원에서 일단 말씀을 하신 건지.
저는 제가 맨 처음에 이십 일 전부터 UAE 원전 게이트, 임종석 특사 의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지만은 허위 사실을 가지고 내가 한 번도 언론 기사화되고 문제 제기가 된 적이 없었죠.
예. 예. 음.
음.
어, 그러니까 언론도 이 대한민국의 그 많은 언론이 제가 정치 공세를 위한 흔히 말하는 한방 터트리기 위해서
예.
음.
한 이야기라면은 제가 더 엄청난 비판을 받았을 겁니다.
음.
음.
제가 그 문제 제기할 때마다 대한민국 언론은 많은 취재를 했어요. 그 취재 결과들이 이제 기사로 나오는 것이고
네.
음.
그 기사 내용을 또 이 청와대가 부인하고 또 다른 방향으로 유도하니까 더 많은 진실이 이제 밝혀지고 있는 것이죠.
음. 예.
지금 말씀하신 게 사실 이명박 정부의 상당히 내밀한 부분까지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 혹시 이명박 정부 혹은 그 측근분들이 제보자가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는데 확실한 제보자가 있다 말씀하셨잖아요. 제보자가 누군지
지금 제보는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예.
예, 다양하게 이루어지는데 그 김종대 의원이 아, 이 유에이하고 군사협력에 관한 이 협정이 박근혜 정부 때 체결되어졌다 그랬잖아요.
예.
엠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맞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모 일간지에 그게 이천육 년도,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이천육 년 십일월 십오일 날 아부다비에서 당기, 당시에 한규식 외교부 차관과, 아, 국방부 차관하고 그 나라
음.
음.
국방 관계자하고 체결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잖아요.
네.
예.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지금 현재 허위 사실이 어느 쪽에서 만들어진지 알고 있는 거죠.
음.
아.
그럼 단적으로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분의 제보이다 혹은 그렇게까지는.
저는 뭐 그런 측근들이 저하고 이렇게 관계될 일도 있는 것이 아니고,
음.
예.
저는 천구백팔십 년도 초에 중동 건설 현장에서 노동을 한 사람입니다.
네.
중동 현장에서 근무하셨죠?
예, 그래서 이 중동 아랍인들, 특히 이슬람 이쪽의 문화나 역사, 어, 그분들의 정서에 대해서 조금은 알아요.
실제로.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신의를 아주 중시합니다. 여기는.
예.
신의를 저버렸을 때는 보복을 해도 무방하게 넘어갈 정도로
음.
예.
그 신의는 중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 간에 이렇게 그쪽 입장은 그런 거예요. 모하메드 왕세자가 근 팔십 조 가까운 이런 국가 프로젝트를 한국에 줬는데, 그러니까 주면서 양국 간에 이러이러한 협력을 다 이야기하고 약속을 한 건데 그 약속에 따라서 진행되어져 온 것을 어느 정부 들어서니까 대한민국에서 그러면은 탈원전 이야기를 했어요.
네. 음. 예. 음. 예.
그래서 신고리 오, 육 호기 원전 건설도 중단하고 앞으로 대한민국은 뭐 이천이십오 년인가 이때까지 원전을 얼마를 줄인다 그러고 이런 나라가 이런 나라의 원전 기술과 시공 능력을 또 운영 능력을 믿고 유에이는 한국에 원전을 줬는데 시공권을 그리고 운영권도 육십 년을 줬는데 불안하다는 거예요.
예. 예. 음. 예. 음. 음.
그렇게 하고 이 원전 수주와 함께 마치 UAE 정부와 대한민국 간에 큰 뭐 뒷거래가 있고
음.
예, 예.
한마디로 몹쓸 짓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런 시각을 가져가니까
음.
음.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긴 거예요.
네.
근데 대표님, 이런 오늘 보도가 있었어요. 임종석 지금 대통령 비서실장이 이명박 정부 시절 대통령 비서실장 임태희 실장한테 전화를 걸어서 아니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이른바 지금 문재인 청와대가 뭐 엠비 정부 뒤캐고 다닌 거 아닙니다 라고 직접 전화까지 했답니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세요?
나는 정말 저 친구 난 이해가 안 가요.
예.
어.
맹세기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인 저가 바로 임종석 실장 본인이 특사로 갔던 문제에 대해서 국민적 의혹을 제기하고
예.
음.
문제를 계속 제기하는 데 부분에 아직 이날 이 시간까지 전화 한 통, 아 그리고 이 자기가 특사를 갔다 와서 이 국민적 의혹이 이렇게 크게 야기되어졌다 그러면은 제일 야당 원내대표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면서 되려
어. 음.
예.
음.
이게 국가 외교에 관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음.
음.
어, 국가 간의 신뢰 문제 또 국익의 심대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좀 협조를 구하는 그런 양해를 또 내용을 자세하게 이야기한다든지
음. 음. 음.
예.
뭐 이런 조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조치는 이런 방법 없이 하지 않고 언제부터 자신이 그렇게 친절하게 엠비 정부의 비서실장에게 어, 엠비 뒷조사 한 적 없다고 그렇게 친절하게 그렇게 가서 전화로 양해 구하고 그것만 해도 수상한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예. 음.
어쨌든 한국당에서는 지금 충분히 임종석 실장의 UAE 행은 원, 그 엠비 정부 때 어떤 비리를 조금 뭐 수집하는 목적도 있었다 이렇게 보시잖아요. 좀 구체적인 어떤 증거 같은 거를 좀 확보하신 게 있으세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질문하신 대로 엠비 뒷조사 안 했으면 굳이 뭐 청와대 임태희 전 비서실장에게 지금 현직 임종석 실장이 그게 전화해가지고 그 엠비 뒷조사 한 적 없다고 굳이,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겠죠.
예. 음.
뭔가 이거는 어, 자신들이 한 행위에 대해서 많은 억측과 오해를 받을 수 있는 행위가 뭐 자기, 자신들이 자기 발등을 찢은, 찍은 부분에 대해서 뭔가 이제 해명이 있는 거죠.
예. 음.
조금씩 조금씩 있는 겁니다. 이제.
당장에 지금 우원식 민주당 원내대표가 김 대표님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오늘 한국당의 이번 UAE 의혹 제기가 자충수인지 오발탄인지 천지분간도 못해서 한심하다. 지금 오늘 우원식 원내대표가 당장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민주당은 전혀 사실 무근이다라는 입장을 계속 견지하고 있거든요.
저는 민주당 우원식 원내대표와 민주당 지도부에게 꼭 한 말씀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박근혜 정권도 그렇게 해서 몰락했어요.
어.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국정농단을 어? 이 당도 모르게 그렇게 결론은 국민적 의혹으로 이렇게 그게 사실화됐을 때 대통령직, 대통령 자리마저도 내놓는 거예요.
네.
지금 문재인 정권과 이 주변 사람들이 이 국정 운영을 국내도 거들내지 못해가지고 국외까지도 가서 어떤 사고를 친 건데, 사고를 쳤으니까 대통령이 중국의 그런 어?
음.
국교 순방을 정상 외교를 위해서 가는 그 하급하고 다급한 시기에 또 중국의 국빈 방문이라고 했지만은 가서 그 홀대를 당하고 수행한 기자가 그렇게 얻어 터져도
예. 음. 음.
그런 한마디로 사전 준비가 역대 아마 대통령 정상외교 순방 중에 가장 준비가 부족한 순방이었어요.
예, 예.
그 책임은 비서실장이 져야 됩니다.
음.
그 역할을 수행해야 될 본인 당사자가 얼마나 급박했으면은 그 시기에 유에이를 갔습니까?
음.
그러면 자기가 한 일 이실직고하고 이제 진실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고, 야당인 저희들에게도 거듭 이야기합니다만은 국가의 신뢰나 국익적인 차원에서 저희들 좀 이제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이 정도에서 좀 양해를 좀 구하겠습니다.
예.
이런 성의 있는 자세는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의당 의원을 통해서 군사 기밀 외교에 관한 사항이 나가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또 엉뚱한 해명해대고 이러면 국민들을 신뢰하지 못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시간이 오늘 좀 다 돼가지고요. 더 미처 못 여쭤본 부분이 있는데 다음 기회에 또 한번 모셔서 말씀을 더 추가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목소리 듣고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종석 실장은 국민들 앞에 이실직고해야 합니다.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는 국민적 의혹을 손바닥으로 가리려 해서는 안 됩니다. 유에이이 원전 게이트를 숨기고 흔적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청와대 문서가 지금 파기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박수가 이러지 마시고 임종석 실장을 이런 시간에 여기다 불러주세요. 왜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겠다는데 이렇게 방해하는 거야?
이런 행동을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지시한 거예요? 빨리 방해하지 마시고 자리에 앉으시라고.
총체적인 국정난맥, 온 국민이 불안하다. 임종석 UAE 원전 게이트 국정조사 실시하라!
네. 근데 어, 대표님 어떻습니까? 지금 대표님께서 계속 그저 강조하고 계신 게 이제 임종석 대통령 비서실장의 유행의 시청자 여러분 만나보셨지만 김성태 한국당 원내대표를 저희가 모시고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뭐 악수 한번 하시죠. 예.
그래서 박수 한번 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자,
아, 여기 다 잘생긴 분들만 앉아있구나.
아. <laughs>
대표님이 제일 잘생기셨어요.
아, 아닙니다.
<laughs> 자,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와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대표님 요즘에 어떻습니까? 제가 어제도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대표님이 계속 실시간 검색어에도 올라가 있으시고 막 그러던데 새해부터 이렇게 국민들의 관심을 한껏 받고 계신 것 같아요.
뭐 한 이틀 뭐 이렇게 뭐 상위권에 이렇게 랭킹하고 있더만요.
<laughs> 예.
예. 랭크하고 있는데 이게 뭐 아무래도 관심이겠죠. 또 어, 어려운 또 그런 토론 현장에서 어, 또 어렵게 방송을 잘 마치니까
음.
예.
관심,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모 방송에서 신년 토론회에 참석하셨었죠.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보면은 어, 김성태 원내대표를 저희가 뭐 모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특히 김성태 원내대표가 요즘에 집중하고 계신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 많은 관심.
어, 사실상 이 중동 건설의 중동 경제의 중심이 유에이입니다.
어, 예.
이 중동 외교는 어찌 보면은 전체 중동 외교의 바로미터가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이 중, 유에이가 가장 친한 중동 국가입니다.
음.
예.
네.
그런 나라에서 어느 날 한국에 대한 신뢰, 심각한 어, 위기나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쉽게 말하면 대통령이 와서 사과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책임질 만한 사람이 오든지 안 그러면 내가 오겠다.
예. 예. 어.
음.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대표님, 그러면 그렇게 UAE 정부의 심기를 불편하게 한 게 지금 문재인 정부 때문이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죠. 그건 너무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UAE 정부를 상대로?
자, 그 문제가 이제 이 퍼즐의 마지막인데
예. 예.
음.
지금 이제 요 근래 어, 사실상 이 청와대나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는 이 UAE 원전 수주와 함께 유에이와 이런 갈등 위기설의 문제가 뭔지 이걸 이제 우회적으로 이렇게 흘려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이제 어, 엠비가 원전
유에이행 논란과 관련해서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임 실장의 UAE 방문 이유는 그 지금 김 대표께서는 뭐라고 보시는 거예요, 정확하게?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이천구 년도에
예.
음.
이십일조 원 규모의 UAE 원전 수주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랬죠.
어, 그리고 그게 잘 진행되어 와서 작년, 그러니까 재작년 이천십육 년 또 가을에는 박근혜 정부 시절인데 무려 오십사조 원 규모나 되는 이 바라카 원전의 육십 년 운영권을, 사업 운영권을 어, 대한민국이 수주를 했어요.
예. 예. 수주를 했죠. 예.
음.
이 육십 조, 육십 년 동안이면 대단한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아무 일 없이 아랍에미리트 원전은 잘 진행되고 있었는데 작년 오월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나서부터 이게 뭔가 사단이 일어난 겁니다.
예, 예.
그 사단이 일어나서 양국 간의 외교적인 문제도 심각하게 발생됐고 또 우리 국익적인 측면에서도 저는 중동 모래사막 건설 현장에서 노동을 한 사람입니다.
네.
신의와 약속을 중시하는 아랍인들의 문화를 어느 누구보다도 잘 합니다. 그 우병우 증인 자세 바르게 하시고 위원들의 신문 내용에 성의 있게 답변하세요.
유의하겠습니다.
민정수석실에 뭐 회의 장소 회의하러 왔어요? 자세 바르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답변하세요.
자유한국당!
네, 스튜디오에 오랜만에 띵동이라는 벨이 울렸는데요. 예. 자, 지금 영상을